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i아나운서 로아가 전하는 딜라이브 Ai 위클리 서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swing voter 지역인 중성동 을 선거구는 한강벨트 중에서 가장 늦게 후보자를 확정지었는데요. 치열한 공천 경쟁을 뚫고 올라온 여야 후보를 이혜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이십 대 총선부터 중구의 인구 미달로 성동구 금호동과 옥성이 합쳐져 만들어진 중성동을, 현역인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의원이 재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국민의힘에선 이혜훈 후보가 맞대결 상대로 결정됐습니다. 민주당 대변인으로 친명 인사 중 한 명인 박성준 후보는 정권 심판론을 정면에 꺼내놨습니다.
어, 윤석열 정권 삼 년차 정권 심판을 하는 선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과 하나 값이 이제 만 원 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이 정도로 민생 경제가 파탄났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이제 검찰이 정권을 장악하면서 민주주의가 퇴행하고 있다는 부분.
서초에서 삼선을 지냈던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는 지역구 변경 이유에 대해 중구의 더딘 발전을 언급했습니다.
서울의 가장 중심인 도심인 중구가 화려할 줄 알았는데 가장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근데 알고 보니 대한민국 어디에도 없는 규제, 중구에만 있는 규제, 이게 풀리지가 않는 숙제를 보고 개헌이 되어서 이 숙제를 해보자.
중성동을은 한강벨트 안에서도 손꼽히는 스윙보터 지역, 부동산과 경제, 교육 이슈에 대해 민감한 지역으로 민심의 변화가 빠른 곳입니다. 때문에 두 후보 모두 부동층을 잡기 위한 차별화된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먼저 부동산 관련 정책으로 민주당 박성준 후보는 종합부동산세 완화 공약을 밝혔고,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는 맞춤형 재건축, 재개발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가구 일 주택자에 한해서 종합부동산세 공시지가 기준 십육억 원을 한다고 하면 실거래가 이십오억 원이 해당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얘기한 것처럼 종합부동산세 상위 일 퍼센트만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중구 성동을 유권자의 최대 다수가 고통을 받고 계시는 재개발, 리모델링, 재건축을 단지별로 사정이 다 특수하고 원하신 거, 원하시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맞춤형으로 해드리겠다.
또 이혜훈 후보는 중구의 공동학군 조정을,
중구만이 아니라 용산구, 종로구까지 같이 묶여서 너무 먼 거리를 장거리 통학을 해야 되는 배정이 되는 거, 이 문제를 공동학군을 조정해서.
박성준 후보는 만 십팔 세 이하 가정의 성장수당 지급을 내걸었습니다.
월 오십만 원의 현금 지원을 해준다고 하면은 저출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전환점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이었어요.
민주당이 압승했던 지난 총선에서도 양당 후보의 표차가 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로 크지 않았던 중성동을, 아직 드러나지 않은 부동층의 민심을 잡기 위해 두 후보의 치열한 본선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
중랑을 선거구는 현역인 박홍근 의원이 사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미 검증된 후보라며 안정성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박홍근 후보의 공약부터 정리합니다. 윤지아 기자입니다.
중랑을 선거구에서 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후보. 이번 선거의 키워드를 정치와 지역의 변화로 잡았습니다.
정치의 변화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희망을 찾자라고 하는 마음이 하나 크고요. 또 하나는 무엇보다 이제 중랑구가 변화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구청장과 제가 손발을 맞춰서 곳곳에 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런 것이 차질 없이 추진되게끔 잘 마무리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각오로.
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와 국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지낸 박 의원은 자신이 이미 오랜 시간 검증된 후보임을 자평했습니다. 특히 에스에이치본사 신내동 이전, 지티엑스 비노선 상봉역 정차 확정을 이끌어낸 것을 비롯해 옛 중랑경찰서 부지에 문화체육 관련 복합시설과 공공청사 건립을 위한 예산 확보 완료 등 대표 공약들에 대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봉화산 같은 경우도 예산 육십삼억을 확보해서 그래서 안전한 이 동행길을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또 중화동에서도 수요가 있어서 그것도 만들 예정입니다. 전 시장 때 본격 착수했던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도 올해 착공을 하지 않습니까?
한편 삼선 중진의원 박홍근 후보의 상대는 전 대통령실 행정관이자 최연소 대통령 보좌관 출신인 국민의힘 이승환 후보입니다. 이미 지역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진 박홍근 의원과 중랑 토박이임을 내세우는 청년 정치인의 대결. 십팔 대 총선 이후 국민의힘 계열 정당이 한 번도 깃발을 꽂지 못한 중랑구에서 이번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
이에 맞선 상대, 국민의힘에서는 이승환 후보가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중랑 토박이 출신의 청년 정치인이 진보 색채가 강한 중랑구에 새로운 바람을 불게 할지 주목됩니다. 계속해서 윤지아 기자입니다.
중랑을 선거구에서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 이승환 후보. 중랑 출신이라며 지역 연고성을 강조한 이 후보는 대통령실 행정관을 지낸 자신만이 집권 여당의 힘을 가져와 지역 발전에 속도를 낼 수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발전하는 지역, 좀 잘 사는 지역을 보면은 안정된 교통 인프라, 주거 환경, 그리고 업무 시설 이런 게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그 지역 출신 정치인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여태까지 중랑구는 단 한 번도 중랑구 출신 국회의원을 배출해 본 적이 없어요.
중랑만을 위해 이기적 정치를 하겠다는 이승환 후보.
중랑에서 여의도까지 십 년 넘게 직접 출퇴근을 하며 겪은 고충을 바탕으로 하이브리드 근무제와 재택근무 활성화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에스에이치 본사 이전 속도화와 철도 지하화를 위한 구체적인 청사진을 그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에스에이치 본사 이전 같은 경우는 이미 오 년 전부터 말만 나왔던 부분이에요. 아직까지도 첫 삽도 떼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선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해야 되거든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집권 여당의 힘 있는 정치인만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상대는 중랑에서 삼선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의원. 중랑 토박이인 신예 정치인 이승환 후보가 강한 진보 색채를 띠는 중랑구에 보수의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
성북 갑 지역은 민주당 김영배, 국민의힘 이종철, 새로운 미래 유승희 후보의 대결로 확정됐습니다. 세 후보 모두 지역 맞춤형 공약으로 유권자에게 소중한 한 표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재선 도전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후보. 지난 구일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열고 총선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김 후보는 이 자리에서 지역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당원과 지역 주민과 토론을 거쳐 네 가지 현안을 압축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가장 첫 손에 꼽은 것은 생태건강 도시입니다.
생태 건강 도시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파리 세느강에서 올림픽 수영 경기를 실제로 한다고 합니다. 우리 성북구를 그렇게 함께 만들어 가시죠.
국민의힘 이종철 후보의 각오도 비장합니다. 이종철 후보의 총선 출사표는 성북의 권력교체, 변화하는 성북입니다. 이 후보는 성북구에는 백여 곳이 넘는 재개발 재건축 대상지가 있지만 지체된 곳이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신속한 재개발 재건축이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총선 제일 공약도 속도감 있는 주거 개선 사업입니다.
성북구에는 백이십칠 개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 구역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부분 정체되고 지체되어 있거든요. 재개발 재건축에 강력한 속도를 내야 되겠다.
민주당 소속으로 십구, 이십 대 성북갑 국회의원을 지낸 유승희 후보. 현재는 새로운 미래 후보로 성북갑 지역에 출마했습니다. 팔 년을 성북에서 국회의원으로 활동한 만큼 지역 사정에 대해선 누구보다 밝다고 말합니다. 보문동에 위치한 구 동대문 세무서를 활용한 문화체육시설 건립을 약속했습니다. 저출산 해결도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임금 차별도 없애야 되고 다시 애를 낳고 재진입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도 사실은 턱을 낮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저출생 문제가 해결된다. 저출생 문제는 결국은 성평등 문제랑 직결돼 있다. 이렇게 말씀.
삼 파전이 확정된 성북갑 선거구. 각 후보마다 지역 맞춤형 공약을 소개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
마포을 선거구의 최대 이슈는 신규 소각장 건립 문제입니다. 소각장 건립과 관련해선 모든 후보들이 반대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각 후보들이 말하는 대안은 무엇일까요? 조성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주당 정청래 후보는 소각장 건립 전면 백지화를 주장합니다. 추가 소각장 사업은 오세훈 시장의 독선과 오만의 행정이라며 국민의힘 책임론을 내세웁니다. 이에 맞서 국민의힘 함운경 후보는 소각장 사업 모두 민주당 정치인들의 산물이라고 주장합니다. 일기 소각장과 추가 소각장 사업을 민주당 정치인이 주도해 추진했다는 것. 그러면서 그는 국회의원이 될 경우 직을 걸고 소각장 건립을 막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특히 발생주의 원칙에 따라 하나의 자치구에 한 개의 소각장을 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같은 당이라고 해서 똑같은 노선을 취하는 법은, 법이란 없습니다. 예, 저는 마포구민의 대변자로서 마포구민의 입장에서 소각장을 추가로 건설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사실 이 마포구의 쓰레기 소각장을 들여놓은 사람들은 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는 소각장을 허용한 민주당을 심판하는 선거가 될 겁니다.
녹색정의당 장혜영 후보는 추가 소각장 건립은 절차적 오류와 환경적 요인을 무시한 행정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가진 소각장 해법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쓰레기 발생지 처리 원칙을 강화하고 폐기물 전처리 시설을 통한 쓰레기 감축 정책 등이 주 내용입니다. 특히 장 후보는 지속적인 문제 제기를 통해 서면 심의로만 진행됐던 환경영향평가 협의회를 최근 대면 심의로 이끌어내는 성과도 얻었습니다.
주민들이 추천하는 전문가가 선정되지 않고 배제되는 문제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이 회의를 당연히 대면으로 하는 것이 기본인데 이것을 그냥 서면으로 다수결로 추진해버리겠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다수의 주민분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저희와 함께 환경부에 항의를 해주셨고, 결과적으로는 주민이 추천한 환경 전문가 변호사가 그 회의에 참석을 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대면 회의를 하겠다라고 하는 답변을 환경부로부터 바로 엊그제 받아낸 상황입니다.
한편 이달 이십구일 주민들로 구성된 마포 소각장 추가 백지화 투쟁본부에서 마포을 후보들을 초청해 소각장 정책 토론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함운경 후보와 장혜영 후보는 참석 의사를 밝혔지만 정청래 후보는 참석 여부에 대해 답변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노원구는 국회의원과 더불어 서울시의원도 뽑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고 박환희 전 서울시의회 운영위원장의 빈자리를 채우는 건데요. 네 명의 후보가 나서면서 국회의원 못지않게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회의원 선거는 거대 양당의 대결로 치러지는 반면 시의원 보궐선거는 사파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개혁신당, 진보당이 각각 출사표를 내밀었습니다. 먼저 민주당에선 오금란 후보가 나옵니다. 지역 발전에 큰 뜻을 품고 최근 노원 구의원을 사퇴했습니다. 돌봄 등 육아 관련 정책을 강조합니다.
돌봄이 사회적 돌봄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어, 집안에 이제 노령, 노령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다 이제 그 가정 하나에서 다 책임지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돌봐줘야지 저출산도 해결할 수 있고 또 어, 부모를 보양, 봉양해야 되는 그런 의무도 좀 덜을 수 있고.
유일하게 경선을 치른 국민의힘 김주성 후보가 삼 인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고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민선 사기 노원구청장 비서실장과 이노근 전 국회의원 정책보좌관 등을 지낸 바 있습니다.
경춘선 숲길이 만들어지면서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그 중심에서 어떻게 발전의 동력을 잃지 않고 얻느냐에 따라서 공릉동이 동북부의 중심지역으로 우뚝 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진보당에선 유룻 후보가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 공릉동 시의원으로 출마한 경험이 있습니다. 거대 양당이 아닌 삼 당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을 강조합니다.
서울시 의회에 사실 칠십육 대 삼십오가 되나 칠십오 대 삼십육이 되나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당 정치를 깰 유일한 선택, 서울시 의회를 바꿀 유일한 선택은 진보 정당, 청년 정치인이 들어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개혁신당에선 진민석 후보가 나옵니다. 대원 국제중학교 강사를 지낸 진 후보는 개인 사정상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주입니다.
경기도 지방자치단체의 기후동행카드 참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 북부 백만 도시인 고양특례시가 업무 협약을 맺고 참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기후 동행카드 이용 권역이 고양시로 확대됩니다. 서울시와 고양시는 이십오일 기후동행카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울과 인접한 경기 지자체 가운데 인구 백만 도시는 처음입니다.
고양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혁신적으로 증가될 것입니다. 서울시는 앞으로도 참여를 원하는 지자체들과 적극 소통하면서 더 많은 서울시민 그리고 경기도민들이 오늘과 같은 협력의 성과를 조속히 체감하실 수 있도록.
이번 협약의 핵심은 철도 교통입니다. 현재 기후동행 카드는 고양시 권역에서 서울 버스에 한해 사용 가능할 뿐 지하철 등 철도에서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철도 교통에서도 사용 가능할 전망입니다. 대상 구간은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 서해선으로 역사는 총 스물여섯 개입니다. 이동환 고양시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고양시민 약 십오만 명이 혜택을 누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의 어떤 특성, 그리고 또 기후동행 카드가 갖고 있는 또 특성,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향후에 이걸 이용하는 과정에서 이걸 이제 보완하고 보완하고 연계할 수 있는 것까지도 고민을 같이 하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행 시기는 코레일과 협의가 원만히 진행된다면 유월 중 서비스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금까지 기후동행 카드 참여 업무 협약을 맺은 지자체는 고양시까지 총 다섯 곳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보입니다.
이 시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딜라이브 Ai 위클리 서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